Mesh 관련 Q&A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곡면을 많이 포함한 모델의 mesh가 끊어지지 않을 경우입니다. 이러한 때에는 곡면을 가급적 표현하지 않는 형태로 모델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왼쪽 그림의 원주 나선형 코일의 경우 오른쪽의 다각주 나선형으로 대체하면 됩니다. 다각형 원주 나선형 코일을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상단의 리본 메뉴에서 Solid를 선택, 그 중에서 Helical Spiral Prism을 선택합니다. 나선의 중심이 될 점을 설정한 후에 단면이 될 다각형의 반지름, 각의 수를 차례대로 설정해줍니다. 저는 육각형을 모델링하기 위해 6개의 각을 설정해 주었습니다. 시작점을 설정해주시고 나선이 진행될 거리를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Spiral pitch의 경우 0으로 설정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턴수는 10으로 설정해주시게 되면 이러한 나선형 다각형 코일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는 측면 평면화가 된 다각주 나선형 코일입니다. 앞서 진행한 코일과 동일한 과정을 진행합니다. 먼저 코일이 중심이 될 점을 설정하고 단면이 될 다각형의 반지름, 각의 수를 차례대로 설정해줍니다. 이때 하단의 Flatten Side를 설정해줍니다. 이후로 나머지 과정들도 첫 번째 코일 생성 과정과 동일하게 진행해줍니다. 완성된 코일을 보면 첫 번째 코일과는 다르게 코일이 평면으로 쪼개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